G 육십삼 매뉴팩처 모델이고 보시는 바디 컬러가 올리브 그린입니다. 올리브가 있고 어, 페리클라스 그린, 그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이십삼 년식은 끝났고 이십사 년식으로 나오는데 당연히 할인은 없고, 보면은 매뉴팩처 이게 휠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일반형 휠인데 휠 디자인이 좀 틀리죠. 그리고 이게 몇 인치야? 일반형 같은 경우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. 일 인치 더 큰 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형이랑 매뉴팩처랑 휠 크기가 달라요. 그리고 다른 점이 뭐가 있을까? 가격이 다르죠. 근데 보여지는 디자인, 보여지는 거로는 휠이 좀 큰 게 들어가는 게 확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휠 디자인도 뭐 크게 차이 없어 보일 수는 있지만 이 휠이 더 일 인치 큰 게 들어갑니다. 이십사 년식 일반형 모델이랑 뭐 매뉴팩처 모델 있으니까요. 바로 출고 가능하고 뭐 할인은 뭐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할인이 없죠. 이거 보시는 건 출고 대기 차인데 뭐 번호판 달기 전이라 잠깐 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레드 시트, 클래식 레드 시트가 들어가 있고 G 육십삼도 많이 구매하시죠. G 육십삼도 뭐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 지금 지사백디 같은 경우에도 뭐 잠깐 한정적으로 들어왔다가 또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지사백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이억이 안 되는 금액인데 G 육십삼 가격으로 가격이 올라와 버렸어요. 그만큼 좀 많이 귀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사백디는. 그리고 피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이 G 육십삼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저 바로 출고 가능한 데다가 지금 클래식 그레이 찾으시는 분 계시는데 클래식 그레이도 바로 출고 가능해요. 시멘트 색깔. 그리고 나이트 패키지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나이트 패키지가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저 그냥 wrapping이든 그냥 페인팅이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레터링 같은 부분들. 그게 오히려 더 저렴하게 먹힐 것 같아요. 그냥 나이트 패키지 들어간 건 따로 주문하셔야 되는 거고 그거는 안 나오는 거다 보니까 지금 레터링 보면은 블랙이, 블랙이 아니고 크롬으로 돼 있어요. G 육십삼 레터링도 그렇고 여기 펜더의 브이팔 바이터보 레터링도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나이트 패키지는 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보여드린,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려도 잘 끝까지 좀 끝까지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간에 좀 다 안 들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나이트 패키지 안 들어가 있어요. 얘도 마찬가지고 매뉴팩처도 마찬가지고 일반형도 마찬가지고 나이트 패키지 안 들어가 있어요. 굳이 나이트 패키지 넣느니 그냥 wrapping이든 페인팅이든 마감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
요 올리브도 색깔도 굉장히 또 이쁘고 또 G 육십삼 자체가 좀 디자인 자체가 좀 유행을 안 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컬러든 다 소화를 하더라고요. 그럼 뭐 이런 클래식 그레이라든가 뭐 오션 블루 파란색이라든가 이런 그린이라든가 올리브라든가 올리브 메탈릭, 페리클라스 그린 이런 거. 페리클라스 그린도 뭐 못 봤는데 요거보다 그리-, 이 올리브보다 약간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. 여튼간에 매뉴팩처는 이십이 인치 휠, 일반형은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는 거, 휠 디자인도 좀 틀리고 그렇습니다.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 되겠어요. 얘는 시승차도 없을 뿐더러 뭐 저희 차는 있을 수는 있지만 시승차는 없습니다. 뭐 시승차가 뭐 있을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. 뭐 워낙 인기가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이제 피드백 빨리 드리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G 육십삼 AMG 일반형 모델이고요. 보시는 바디 컬러는 그냥 화이트입니다. 일반형이랑 매뉴팩처랑 뭐 가격 차이도 있지만 휠 차이도 조금 있어요. 지금 일 인치 차이긴 한데 요 일반형 같은 경우 이십일 인치 휠이고 이제 이 매뉴팩처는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은 이 메뉴, 이게 매뉴팩처인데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휠 디자인도 이게 약간 더 스포티하죠. 딱 보면은 휠이 더 커요. 이렇게 보니까 이 휠이 약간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타이어도 그렇고 클래, 이 매뉴팩처에만 또 클래식 그레이라든가 오션 블루 이런 게 또 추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매뉴팩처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죠. 지금 출고 대기 차인데 이거 뭐 번호판 달기 전이라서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지금 뭐 보여드리는 건 뭐 어차피 재고에 출고차였으면 더 좋았겠는데 재고에 출고차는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뭐 손도 안 대요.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대신 보여드리는 거고, 뭐 나이트 패키지 물어보신 분 계신데 나이트 패키지 안 들어가 있어요. 이런 레터링은 그냥 뭐 페인팅이라든가 wrapping 하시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그게 더 저렴하죠. 이 일반형도 마찬가지고 이 매뉴팩처 모델도 마찬가지고 이 레터링이 블랙으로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냥 페인팅을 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애프터마켓으로 구매하셔도 되는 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서비스 센터 구매를 하시든 그렇게 바꿔주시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아요. 지금 G 육십삼 이십삼 년식 끝났고 이십사 년식 모델로 판매하고 있고 할인은 없습니다. 뭐 재구매 할인은 들어갈지언정 뭐 법인 추가 할인도 해당이 없는 모델이 워낙 인기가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 뭐 가성비로 하기엔 좀 그렇지만 일반형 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조금 더 옵션을 올려서 이 매뉴팩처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요.
요건 이제 클래식 레드고요. 요건 이제 브라운 시트고요. Truffle brown. Brown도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. Truffle brown이랑 아 뭐였더라, Sienna brown인가, 아무튼 이렇게 브라운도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브라운도 진하게 아니고 좀 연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이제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때도 잘 안 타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흰색 하셔도 되는 거고, 아니면은 이렇게 클래식 그레이라든가 매뉴팩처, 뭐 오션 블루 하시는 것도 괜찮고, 차가 워낙 또 iconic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 어떤 컬러든 다 소화를 하더라고요, G 육십삼 자체가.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좀 G 육십삼 모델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지사백디도 뭐 없어서 못 사죠. 그래서 중고차 가격이 뭐 G 육십삼 가격으로 올라와 버렸고, 특히 메뉴 G 육십삼 일반형 가격으로 가격이 올라와 버렸더라고요, 지사백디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굉장히 좀 귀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사백디는 뭐 구하기 힘들 뿐더러 대기 넣어도 안 나올 확률이 높죠. 이미 걸어 놓으신 분들도 많고. 무튼간에 매뉴팩처와 일반형의 차이는 딱 옆에 놔둬 보니까 휠 말고는 큰 차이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릴이라든가 뭐 헤드램프라든가 범퍼라든가 어, 똑같아 보이네요. 실내도 물론 그렇겠지만 이건 이제 올리브 메탈릭이고 이건 그냥 일반 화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이아몬드 화이트인가. 무튼간에 연락 주시면 피드백 빨리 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G 육십삼 AMG.